여러분 반갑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눈을 열어주시어서 믿음의 사람들이 보았던 하나님을 우리도 체험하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여러분과 같이 은혜 나눌 말씀은 창세기 17장입니다. 전체 다 읽었으면 좋겠지만은 1절 한 구절만 봉독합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완전하라. 여러분 17장 공부한 다음에 쭉 여러분이 다시 읽으세요. 꼭 읽으세요. 아브라함이 99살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자기를 계시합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그래서 히브리어로 엘샤다이, 전능한 하나님이다. 그러면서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완전하라. 그리고 그렇게 자기 계시를 하시면서 언약, 너의 민족을 번성하게 하겠다. 넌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게다. 그러면서 이제는 아브라함이라고 하지 말고 아브라함이라고 하라. 예전에는 아브람이란 말은 높은 아버지라 그런 의미로 뭐 그렇게 의미가 없이 아브라함이라 그랬지만은 이제는 아브라함 열국의 아버지다. 그런 사명으로 의미를 부여해 주셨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너와 너의 후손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자기 계시를 하시고 이름을 바꾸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이 아브라함에게 얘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무슨 또 얘기를 아브라함에게 하냐면 할례를 받게 해라. 난지 8일째 되는 날에 아기의 그 포피 고추끝을 이렇게 피부를 자르는 그런 할례를 행하고, 지금 현재 너와 또 내가 사들인 종들, 내 몸, 내 사람, 내게 속한 모든 사람들에게 다 할례를 베풀도록 해라. 모든 남자에게 그렇게 행하는데 만약에 이 할례를 행하지 아니하면 내 백성이 되지 못하고 나를 배신한 자로 내가 여길 것이라. 그렇게 아주 단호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게 됩니다.
이렇게 할례를 얘기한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사래에 대해서, 이 사래도 예전에는 좀 사래 이름이 사래였지만은 이제는 이름을 바꿔라. 사라라고 해라. 열국의 어머니다. 여자 주인이다. 그런 사명으로 이름을 바꿔주게 됩니다. 이 말들은 아브라함은 엎드려서 웃습니다. 아이고, 내 나이가 지금 얼만데, 요즘 유행한 노래는 뭐 내 나이가 어때서 하지만은, 아이 100세가 된 아브라함이 내가 100살이 됐는데 어떻게 자식을 낳을 것이고, 사라도 90살이나 되었는데 어떻게 자식을 낳을 것인가 해서 엎드려서 웃으면서 속으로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100살이고 <laughs> 아이고 참 사라가 90살인데. 그러면서 아브라함이 얘기하기를, 아이 이제 하갈을 통해서 낳은 이스마엘이 있지 않습니까? 이스마엘 이름은 조카입니다. 이 이스마엘이 하나님 앞에 살길 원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이스마엘이 내 후손이 될 것입니다. 그런 말이지요. 그런 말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자식이 있을 것인데 이름을 이삭이라고 해라. 이삭이라 해라. 웃음이죠, 웃음. 웃기네. 근데 이건 뭐 다음 주 또 말씀드리겠고. 그러면 그렇게 이삭이라고 이름 지으라고 말씀하시고는 하나님이 사라지고는 아브라함 그 말씀대로 할례를 행하게 됩니다. 온 식구들과 또 이스마엘 함께 그 할례를 받게 되는데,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99살이었고 사무엘은 13살이었더라. 그리고는 이 할례 동기가 되지요. 할례 받는 동기가 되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 이름을 바꿨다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아브라함도 이름을 바꾸고 사래도 이름을 바꾸어서 사라. 그 이름은 그 인생을 얘기하고 있죠. 그 인격, 또 거기에 따른 사명, 그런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만은, 하나님은 그 마음 가운데에 새 사명을 가지라고 그러면서 이름값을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이름 바꾼 얘기가 여러 번 나옵니다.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씨름하게 되는데 하나님의 사람과 씨름하였더라. 그리고는 그 이름이 바뀌게 됩니다. 이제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이스라엘. 그렇게 이름을 바꾸게 되지요.
남의 발꿈치나 붙잡고 늘어지는 야곱, 이 지렁이 같은 야곱, 그게 아니고 이제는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하나님께 겨루어 이길 수 있습니까? 없지요. 하나님께서 져주신 것이지요. 져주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리고는 야, 너 이제는 이스라엘이다. 아이고, 나하고 겨루어 내가 이기지 않았느냐. 이렇게 하나님께서 격려하시고 권위를 부여해주고, 야, 너 그래도 참 대단하구나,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이 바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 신약 성경에 이름 바뀌었다는 얘기하지요. 사울이 변화해서 무엇으로? 바울로 변했다고 하는데, 여러분, 이게 바울이 어느 지파 사람입니까? 사도 바울. 원래 이름이 뭐예요? 사울이었죠. 사울. 사울은 어느 지파 사람이었어요? 제일 작은 지파, 베냐민 지파 사람이었지요. 그 베냐민 지파 사람이었으니까 이름 사울이라는 이름이 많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베냐민 지파의 사울이 초대 왕이 되잖아요. 대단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여러분, 사울에 대해서 우리가 다윗과 비교해 보면서 사울을 욕합니다만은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사울도 앞에 왕이 어떻게 행하는지 알 수 있던 부분들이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그가 초대 왕으로서 허둥지둥 될 수 있었다고 하는 것도 여러분이 이해하셔야 돼요. 그는 처음에 겸손했고 나중에 자기 아들 요나단을 왕위로 세우려고 자꾸 그러니까, 또 다윗이 똑똑하니까 거기 견디지 못해서 자꾸 악을 행하게 된 것은 사실입니다만은, 그리고 나중에 하나님 앞에서 망령되 행하기도 했습니다만 그 이유 가운데 하나도 사실 자기 아들 세습 문제였습니다. 참 추하게 됐죠. 그러나 어쨌든 간에 사울이라는 이름이 많이 있는 거로 봐서도 사울 왕이 그 당시는 참 대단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런데 이 사울이 바뀌어서 바울로 이름을 바꿨다고 하는 얘기를 하게 되는데 사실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사울이라는 바울, 이름이 그 당시에는 유대식 이름이 있고 또 하나는 로마식 이름이 있었지요. 사울이라는 이름은 유대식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졌던 이름이었고 바울은 로마식 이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름이 바뀌었다고 보기는 어렵고 원래 두 이름을 갖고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에 우리 김경호, 경호 있습니다. 경호.
한국식 이름이고, 경호의 카나다식 이름은 에드워드입니다. 에드워드. 그래서 그 PEI, Prince Edward Island, 빨간머리 앤 있는 그 Prince Edward Island인데, 거기 가서 우리 다 그 여름 수련회 가서 그 우리 그 에드워드를 왕자님, 그리고 왕자님을 극진히 모셨습니다. 거기서. 그리고 그 다음부터 계속해서 왕자님, 왕자 이렇게 우리가 부르기도 하는데, 다시 말하면 한국식 이름이 있었고 카나다식 이름이 있듯이 경호 이렇게 얘기하면 이 사람들은 좀 잘 듣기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이 나라식으로 이름을 바꾸었지요. 우리 그 손자 이름이 태은인데 태은 이름은 나땅이면 나단인데 프렌치식으로 발음하면 나땅이 나땅입니다. 그런 식으로 이름이 두 가지 있었다고 하는 것도 염두에 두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름을 바꿨다고 하는 것은 인생이 바뀌었다. 너가 이제 터닝 포인트. 이제 이전까지는 이렇게 살아왔지만 이렇게 살도록 해라. 그런 의미죠. 저는 제 이름에 대해서 참 신비하게 생각합니다. 그럴 문자 문성인데 그 다음에 성자는 거룩할 성자입니다. 일반적으로 이룰 성자를 많이 쓰지요. 글로 뜻을 이루어라 그런 뜻으로 이룰 성자를 많이 쓰는데 저는 거룩할 성자를 썼습니다. 그 당시 저희 부모님이 그렇게 믿음이 어릴 때, 물론 어릴 때부터 교회는 다녔지만은 제가 유아 세례 받은 사람도 아닙니다. 사실은요. 아니고 어릴 때부터 교회는 갔지만은 그렇게 거룩할 성자 쓸 만큼 그렇게 그런 집안도 사실 아니었습니다. 근데 참 그런 거룩할 성자가 우리 다 돌림자로 됐죠. 그래서 그런 거로 봐서 아, 내가 목사 된 것도 하나의 깊은 섭리가 있지 않았을까. 제 동생이 윤성인데 그 이름 가운데도 또 거룩할 성자가 들어갔지요. 그런 점에서는 참 하나님의 섭리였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름 바뀌었다고 한 것은 새로운 사명을 갖고 이젠 이전까지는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살아왔다고 하면 이제는 내가 너를 이끌어 가리라. 그런 의미로 아브라함, 사라 그렇게 이름이 바뀌게 됩니다. 여러분이 예수 믿은 이후에 이름도 좀 바꾸세요. 이전에 가졌던 세상적인 삶이 아니고 하나님을 향한 삶으로 이름을 바꾸는 것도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두 번째로 할례에 관한 얘기가 나옵니다만은 신약 성경으로 넘어가면서 이 할례가 세례로 바뀌게 되지요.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행하라. 여기 참 의학적으로는 8일째, 애기가 태어나서 8일째 되는 날에 피가 나와도 제일 빨리 응고된대지요. 급히 응고된답니다. 참 그 하나님의 신비이기도 합니다만은 이 어린 애에게 그 칼을 댔다고 하는 것, 사람 몸에 칼을 댔다고 하는 게 어떻게 생각하면 저 얼마나 잔인한 일입니까? 사실은 이 칼을 댐으로 말미암아 언약의 백성이 되었다, 할례를 베풀었다 그런 말인데 약속을 몸에 새겼다 그런 말입니다. 참 무서운 말이기도 하지요. 지난번에 그 창세기 15장 할 때 언약이란 얘기를 하면서 이 언약이란 말이 두동강 낸다, 잘랐다, 자르다 그런 뜻에서 나왔다 했지요. 그것처럼 내가 만약 약속을 지키지 않을 경우는 죽임을 당하리라 그런 의미로 언약이란 말이 나왔는데 이 할례도 그런 의미로 너희 몸에다가 하나님의 약속을 새기라고 하는 그런 것입니다. 물론 아랍 사람들도 할례를 행하기도 합니다만은 아랍 사람들은 청결을 위해서 그렇게 할례를 행하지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종교적인 이유에서 할례를 행하지요. 근본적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자기 몸에다가 하나님의 언약을 새기고 그 깊은 언약을 새기면서 매일매일 그것을 생각해라. 여러분 소변 안 볼 수 없지요. 그 남자들 화장실 가서 소변 볼 때마다 그럴 때마다 이야 참 중요한 사건이죠. 중요한 사건인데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은총을 생각하고 내가 함부로 살면 안 되지. 그런 결단하는 것이지요. 요즘에는 그 할례를 태어난 지 8일 만에 회당에 가서 랍비가 애기 꽃을 이렇게 잡아당겨서 할례 칼이 있어요. 칼로 싹둑 자르지요. 뭐 그런 그 할례 받는 날에는 그 가족들이 또 집안들이 다 모이죠. 뭐 다 모입니다. 그래서 그 랍비가 할례 칼로 싹둑 자르면 애기가 아파서 앙 울 거 아닙니까? 막 울면 그러면 거기 왔던 가족들은 포도를 이렇게 포도잔에 포도를 나누면서 그때부터 춤추고 난리 납니다. 애기는 아프다고 자지러지게 <laughs> 우는데 집안 식구들은 다 춤추며 쿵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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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춤을 추고 즐기지요. 다시 말하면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탄생됐다고 하는 깊은 감격을 느끼면서 그날 아주 난리 나게 되지요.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은혜와 감격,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에 대한 감격이 있습니까? 그런 감격이 있는 사람 참 귀한 것이죠. 내가 하나님 백성이 되었지, 내가 부족한데, 그런 감격이 있는 게 참 귀한 일이지요. 신약으로 넘어오면서 할례 논쟁을 벌이게 되지요. 여러분, 그 사도 바울이 쓴 글 가운데에 혈압이 높은 사람은 읽으면 안 된다, 젊은 사람은 읽지 나이 든 사람은 읽지 마라 하는 책이 있지요. 또 루터가 한 말 가운데에 이 책은 자기 아내 이름이 캐더린 본 보라인데 이 책은 나의 캐더린 본 보라라 그렇게 얘기했던 책이 있죠. 무슨 책이에요? 맞습니다. 갈라디아서입니다. 사도 바울이 젊어서 썼을 거로 생각하는데 무슨 문제가 유대인들에게 발생했냐 하면 예수 믿는 건 좋다. 그런데 그래도 할례를 받아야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 아닌가. 다시 말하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다는 이 기본 원칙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복음 전하면서 다녀봤더니 구약을 모르는 사람도 예수를 전하니까 예수를 마음 가운데 모시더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것을 얘기하면서 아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 얻는 것이지 할례를 받는 것은 또 하나의 짐을 지게 하는 것이다. 그런 얘기를 자꾸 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구약도 믿어야 된다고 하는 얘기를 주장을 펴는 사람도 많이 있지요. 이럴 때에 사도 바울은 몹시 화가 납니다. 그래서 성경에 그래서 원어적으로 보면 할례가 그렇게 중요하면 그 밑동까지 잘라라. 그 원어에는 밑동까지 잘라라 그랬습니다. 이 할례가 중요하면 그렇게 자르면 그 애기 고추끝만 자르지 말고 싹둑 다 잘라봐라. 그렇게 아주 그 험악한 표현을 썼죠. 아주 사도 바울다운 아주 표현을 썼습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이 구약으로 돌아가려고 한 사람들에게서 아니다. 그러면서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말라. 예수의 흔적을 내가 가지고 있다. 육신적으로 할례 받는 것만 흔적이 아니고 나는 예수의 흔적을 갖고 있다. 날 괴롭게 하지 말라. 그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마음에 할례를 받는 것이 귀중한 일이라고 예언자들은 거듭해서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례를 받고는 다 되었다고 그러면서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해서 너희가 마음의 할례를 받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P형이 무슨 형입니까? 뭐 A 또 B 또 AB형, 뭐 O형 그렇게 얘기합니다만 우리는 C형입니다. 크리스찬형.
크리스찬형으로 살면 됩니다. 뭐 무슨 형이냐 뭐 그러지 마세요. 그거 맞지도 않은 얘기인데 그거 뭐 그거를 자꾸 따지려고 하고 사람들을 나누려고 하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여러분은 크리스찬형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 다시금 돌아와야 될 귀절이 있습니다. 17장 1절로 다시 돌아와야 됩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건 내 앞에서 완전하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완벽할 수 없지요. 그러나 부단히 도덕적으로, 종교적으로 고상하고 아름답게 그렇게 살아가라. 참 인간답게 살아가는 것, 그것은 곧 도덕적으로 선하게 살고 남을 돕고 부단히 애쓰며 살아가는 것, 그것을 의미하죠. 뭐 요약한다 그러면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고 이웃을 주님 사랑하듯이 그렇게 사랑해가는 것, 그것이 얼마나 귀중한 일입니까? 보수라는 이름으로 이웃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지 말고 외면하지 말고 또 이웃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방종하지도 말고 아주 그렇게 귀한, 그렇게 살아가란 말이죠. 요즘 정치인들의 성적인 문제로 인해서 참 말년이 좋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지요. 인생 추하게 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지 맙시다. 그렇게 살지 맙시다. 요셉처럼 그 보디발의 아내가 그렇게 유혹한다 할지라도 그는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내가 득죄하리요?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득죄하겠나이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내 앞에서 행하여 온전하라, 완전하라. 완전하지 못하죠. 그러나 부단히 애쓰는 삶, 얼마나 귀중한 일입니까? 요즘 남자들이 수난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수난이랄 것도 없습니다. 자기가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지요. 조심해야 됩니다. 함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온전하라고 또 완전하라고 말씀하시면서 나는 전능자다. 전능한 하나님이라. 그 유명한 그 엘샤다이, 엘샤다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여러분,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못할 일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것, 그게 믿음의 세계이지요. 여러분, 바로 우리가 함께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리고 철학자의 하나님은 아니다. 파스칼이 얘기한 말인데 한마디 더 붙인다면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것. 이게 참 귀한 일이죠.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고 하는 것. 어쩌면 우리는 세상 살아갈 때 이런저런 일 많이 부딪힙니다마는 교만하리만큼 당당하게 걸어가고 온갖 유혹이 온다 할지라도 내가 그런 일에 휩쓸릴 사람이 아니야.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내가 그런 사단의 유혹에, 너 같은 사람의 유혹에 내가 빠져들 사람이 아니지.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신데 내가 그럴 수 없지. 이렇게 넉넉한 교만하리만큼 당당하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 믿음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참 감사합니다. 믿음 안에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마음의 할례를 행하면서 또 이름을 바꾸면서 주 앞에 열심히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무더위 가운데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